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은 올초부터 지속적으로 다룬 요한복음 일 장의 마지막 대목입니다. 나다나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요한은 다 누구나 아는 사람이고요. 또 베드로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도 우리가 대부분 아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은 조금 생소한 사람입니다. 약간 미스터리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그러나 굉장히 깊은 의미를 가진 성경의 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오늘 좀 이 사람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럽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죠. 앞에 베드로, 안드레를 부르시면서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인 빌립과 나다나엘을 부르시는데, 특이한 점은 빌립이 아닌 이 나다나엘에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는 점입니다. 빌립은 널리 알려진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은 익숙치 않은 덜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나다나엘에게 관심을 집중합니다. 빌립은 에티오피아의 그 고위 관료였던 왕비로 호, 그 호위했던 내시를 회심시킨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주요 사역은 사마리아 지역과 이방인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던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고 알고 있죠. 근데 나다나엘은 열두 제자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성경 다른 곳에서도 거의 그 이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만 나와요. 그것도 요한복음 일 장 오늘 본문하고요. 이십일 장 마지막 장에 잠깐 언급됩니다. 구 세기 무렵이 되어서 교회는 나다나엘이 예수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이었던 바돌로매의 다른 이름이 아닐까 이렇게 짐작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후 교회는 나다나엘을 바돌로매와 동일 인물로 취급하기도 했어요. 그러나 최근 들어 성서학계에서 그가 바돌로매가 아니라 예수를 따르던 이 가운데 어떤 경건했던 인물을 상징하는 인물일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 이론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요한복음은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상징을 풍부하게 사용합니다. 다른 복음서에 없는 본문들이 등장하는데 상징적으로 언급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또 나다나엘은 요한복음 외에는 등장하는 곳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칭찬했지만 그 어디에도, 사도행전에도 이 사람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다나엘을 어떤 영적 진실을 말하고자 하는 어떤 상적 인물로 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이 부분 뭐 자세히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복음이 전하고 싶어하는 그 메시지에 집중하면 되거든요. 그러려면 요한복음 본문이 나다나엘을 어떻게 묘사하는지에 대해서 좀 주의 깊게 살필 필요가 있겠습니다. 나다나엘이란 히브리어 이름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하는 뜻인데, 이건 일반적으로 개인에게 부여되는 의미 뜻이 아니고 사람의 영적 본성을 뜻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나다나엘, 하나님의 선물. 우리 가운데 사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아닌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 아닌 생명이 있냐, 그 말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 모두가 나다나엘인 셈입니다. 문제는 우리 모두가 나다나엘인데 하나님의 선물처럼 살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이게 문제죠. 여기 오늘 말씀의 출발점이 있습니다. 우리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주신 선물처럼 살 수 있을까요? 다시 말해 어떻게 이름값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나다나엘처럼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이게 오늘의 질문입니다. 근데 이어지는 말씀을 쭉 보면 그 해답이 나와요. 나다나엘은 예수님께 이례적인 칭찬을 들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 제자 가운데서 이 사람처럼 큰 칭찬받은 사람도 별로 없을 거예요. 물론 베드로가 칭찬을 예수님께 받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한 다음에 예수님께 큰 칭찬을 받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만류하다가 이놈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는 꾸중을 들었던 사람이 이 베드로예요. 그렇지만 그 책망을 빼고서라도 이 나다나엘 향한 칭찬은 베드로의 칭찬 못지않은 칭찬을 받은 사람이 나다나엘입니다. 이것은 바로 그가 받은 칭찬의 내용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로 혹은 나다나엘로 사는 비결이라고 하는 뜻이기도 해요. 자, 그러면 그가 받은 칭찬이 무엇인지, 왜 칭찬을 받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먼저 빌립이 예수님께로부터 부름받습니다. 빌립이 먼저 예수님 따른 제자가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빌립이 나다나엘을 예수님께로 소개합니다. 이게 사십오 절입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여기서 그 이란 말은 유대인들에게 평범한 말이 아닙니다. 여기 그 이란 말은 메시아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우리가 이스라엘을 구하고 세상을 새롭게 할 그 이, 율법책에서 말하고 선지자들이 말했다고 하는 그 일을 만났잖아 라고 말하는 겁니다. 대단한 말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그분은 나사렛 출신 요셉의 아들 예수라고 하는 분이야 라고 말합니다. 이 두 표현은 굉장히 역설적인 조합입니다. 여기서 그이 메시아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뜻하죠. 근데 그이가 누구냐 하면 나사렛 출신 요셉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대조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이렇게 대답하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어? 이렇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 나사렛은 우리가 잘 아는 비교적 익숙한 지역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나사렛은 우리 지도에 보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약간 북쪽에서 약간 서쪽으로 위치한 것으로 터키나 또 시리아나 또 이쪽에서 내려올 때, 레바논 쪽에 내려올 때 꼭 거쳐야 되는 교통의 요지 같은 곳입니다. 역사가 오래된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지역이 열린 도시여가지고 이방인들이 와서 함께 섞여 살아서 유대인들만의 마을을 유지하지를 못했어요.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런 이유로 경건한 유대인들은 나사렛이란 동네는 이방인과 삶이 섞여버린 부정한 지역으로 여겼고 거기서는 거룩한 것이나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속담처럼 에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나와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속담이에요. 그래서 나다나엘도 유대인들의 일반 관습처럼 그렇게 알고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나다나엘이 그렇게 칭찬받을 만한 면모가 안 보이죠. 어쩌면 습관적 신앙인들의 전형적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신앙이 형식적이고 습관적이 되면 늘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게 뭔지 아세요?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경건하고 경건하지 못한 것을 구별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옳고 항상 너는 그르고 이렇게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경향이 드러나요. 이것이 바로 신앙이 형식화되고 습관화되었다는 증거입니다. 판단하는 거죠.
나다나엘의 이 첫 모습은 습관적 신앙 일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그의 첫 모습은 많은 신앙인들이 저지를 수 있는 일반적 오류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와서 보라는 빌립의 말을 듣고 예수님의 첫 만남을 가진 순간부터 나다나엘의 진면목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언제나 주님과의 첫 만남은 이렇듯 우리의 참모습 진면목을 드러내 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스스로도 자신을 잘 몰라요. 몰라요. 내가 얼마나 어떤 존재인지, 얼마나 아름답고 존귀한 존재인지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내가 경험한 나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나 예수를 만나게 되면 내 진면목이 드러나요. 물론 내가 죄인인 것도 뚜렷하게 발견되지만 또 하나 나의 놀라운 가능성, 내 진면목이 드러나요. 내 본래 가치가 얼마나 귀한지가 드러나고 그 내 가치를 깨닫게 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보자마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랬어요. 나다나엘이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팔 절에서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이 말은 자기가 참 이스라엘이고 무슨 뭐 간사함이 없는 음, 그런 것을 어떻게 아냐는 말이기보다는 우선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 말을 듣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십팔 절 하반절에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듣고 나다나엘이 예수님이 누군지를 깨닫게 돼요. 아, 깨닫게 돼요. 예수님을 진짜 만나요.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걸 내가 보았어. 이게 무슨 말인데 나다나엘이 예수를 알아보게 했을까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날 걸까요? 이 속에 예수가 어떤 분인지 한 메시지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우린 예수님에 대해 잘 모르죠. 기껏해 몇 가지 들은 풍월, 몇 가지 정보 정도로 알고 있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 잘 아십니다. 내 이름을, 이름이 많은 게 들어있죠? 너무나 잘 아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본 적 계십니까? 누가 내 이름을 부르는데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 사람 나를 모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내 이름을 딱 부르면 놀랍고 그 사람이 달라 보입니다. 달리 보여요. 저도 오래전에 한 분 한참 선배인 목사님, 선배님 목사님이 아주 어르신이에요. 제가 별로 많이 본 기회, 몇 번 뵀지만 뭐 멀리서 뵙고 제 이름을 기억하는 거예요. 제 이름을 딱 부르는 거예요. 어우, 놀랬고요. 갑자기 그분이 달리 보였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간관계를 잘 하려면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라는 말이 있어요. 예. 우리 김재훈 성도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이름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음, 예. 실제로 누가 내 이름을 불러주면 내 존재가 살아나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 나다나엘처럼 그분을 제대로 만날 때면 우리도 깜짝 놀라고 해요. 아, 주님이 이렇게 나를 잘 아시는구나. 주님은 내 겉사람이 아닌 우리 안에 감추어져 있는 진정한 내 모습을 알고 계세요. 그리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때마다 나도 나에 대해서 점점 더 알아가게 됩니다. 아마도 나다나엘은 자기 안에 간사함이 없다는 말은 이중성이 없다는 뜻입니다. 사람이 이중성이 이중적이지 않다. 마음이 하나다. 마음과 생각이 말하는 거하고 마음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싱글 마인드예요. 하나의 마음이에요. 그런 모습을 자기가 몰랐을, 이때야 깨달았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자신 안에 그런 면이 있음을 이제 새삼 깨달은 거죠. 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이유는 이렇게 우리도 알지 못하는 나의 진면목을 알게 되기 때문에 주님께 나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참 이스라엘 사람이고 거짓이 없는 사람이라고 칭찬한 것은 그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었다는 것인데 그 이유였어요. 무화과나무 아래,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당시 유대 사회는 어떤 면에서 우리가 사는 시대와 별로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당시도 정치적으로 혼란이 어마어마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적 상황이 얼마나 혼돈스럽습니까? 초갈등 사회죠. 그때도 그랬어요. 그때도 경제적인 어려움이 굉장했어요. 빈익빈 부익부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우리 시대만큼 심각했습니다. 시대와 문화는 다른데 사회적 양상은 비슷했어요. 상위 몇 프로의 부자들과 소수의 권력자들이 세상을 마음대로 주물렀어요. 종교와 신앙이 극도로 타락했어요. 예수님 시대가 그런 시대였어요. 우리 시대 어떻습니까? 우리 시대. 우리 시대는 들여다볼수록, 들여다보면 볼수록 좀 위기는 분명해요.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정말로 위기를 깨닫고 있는가 너무나 의심스럽습니다. 나라 경제가 위축돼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뭐 경제를 잘 깊이는 모르지만 이 코로나 한복판에서 이렇게 주식이 오르고 집값이 급등하는 것을 저는 잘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저는 그렇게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리고 이것이 가난한 이웃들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빚투, 빚내서 투자하잖아요. 이게 지금 코로나 때 일어난 일이거든요. 이걸 뭘 말하느냐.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아니, 욕망의 브레이크가 없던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면 인류는 끝장입니다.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코로나보다 더한 게 와요. 여러분, 제 말은 근거 없는 추측이 아닙니다. 여러분, 코로나는 생태계 마지막 경고예요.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다음 세대 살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우리는 코로나, 오직 코로나 이전의 일상으로 돌아가려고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성찰할 게 없어요. 고민도 없어요. 땜빵 하려고 그러지. 여러분, 예수님 당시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고민 없이 그시의 가치관을 따라서 그냥 거기서 적응하고 생존하려고만 했어요. 그런데 그 몇몇 사람들이 이 부조리와 타락한 세상에 순응하지 않고 새로운 삶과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사모하는 사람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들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가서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리며 기도하고 기도했습니다. 그 당시 로마 지배 아래 살아가면서 삶의 희망을 찾지 못하고 세상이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부조리하고 왜곡되었다 생각하고 영적으로도 이건 정말 바른 삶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하는 사람들이 가서 깨어서 기도하는 장소가 바로 무화과나무 아래였다는 거죠. 왜 그런가 하면 고대 예언자들은 언젠가 때가 차서 메시아가 돌아, 도래할 때 제일 먼저 무화과나무 아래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는 이들을 만날 것이라고 예언했거든요. 따라서 불의한 세상과 타락한 종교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참되고 거룩한 세상을 꿈꾸고 깨어있던 이들이 수시로 무화과나무 아래로 가서 기도하곤 했거든요. 그래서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다는 것은 참 진리를 사모하고 메시아를, 새로운 세상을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뜻했어요. 그냥 평범하게 세상 풍조에 그냥 휩쓸려 사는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세상이 도래하기를 정말로 간절히 꿈꾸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나다나엘은 바로 그런 소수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던 나다나엘을 칭찬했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 시대가 요구하는 가치관 따라서 고민 없이 잘 적응하고 사는 사람을 주님이 기뻐하신 것이 아니라 이 시대가 안고 있는 문제와 씨름하고 고민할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사실은 새로운 질서를 꿈꾸는 사람, 그렇게 기도하고 깨어있는 사람을 주님이 기뻐하고 칭찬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가 바로 나다나엘이고, 그런 사람을 향해서 주님은 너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고 네 속에 거짓이 없다, 이렇게 칭찬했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던 나다나엘을 칭찬하셨고, 나다나엘은 그런 자신을 알아보는 예수님 보고 그분이 메시아임을 알아챘습니다. 깨달았습니다. 아, 메시아구나. 예언자의 말씀대로 정말 무화과나무 아래로 메시아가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여기에 더하여 한 가지를 더 말씀하십니다. 오십 절입니다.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그랬어요. 자, 메시아를 만난 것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여기 이보다는 그리스도를 만나는 일이죠. 메시아를 만나는 일이죠. 그러면 그리스도를 만나는, 메시아를 만나는 것보다 더 큰 일은 뭡니까? 이게 오늘 말씀의 결론이에요. 여러분, 경건했던 유대인들도 나다나엘도 메시아를 만나는 것보다 더 큰 일이 있을 것이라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메시아를 만나는 것보다 더 큰 일이 있어? 그런 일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더 큰 일을 보리라 고 말씀했습니다. 오십일 절에 힌트가 나와 있어요. 오늘 마지막 절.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말씀하십니다. 많이 들은 얘기죠? 무슨 사건입니까? 우리가 아는 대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은 야곱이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고 자다가 목격한 사건입니다. 이 야곱 베델 사건의 핵심적 의미가 무엇이었죠? 야곱이 또 누웠던 땅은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들판 광야였어요. 가다가 지쳐 쓰러져 야곱이 쓰러져 가지고 어? 그 땅에 돌을 베개 삼아 누웠던 곳입니다. 그냥 그런 땅이에요. 황량한 척박한 땅입니다. 그런데 그 척박한 땅과 하늘이 이어지는 사다리가 있고 그 위에 인자가 위에 오르락 내리락 했다는 것이죠. 여기 땅과 저기 거룩한 하늘이 연결되었다는 거예요. 하늘과 땅 연결되었다는 거예요. 이 세상과 하나님 나라가 둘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늘과 땅은 잇대 있다는 거예요. 둘이 아니에요. 평범한 시간과 평범한 장소인 지금 여기가 사실은 하늘로 연결되어지는 곳이라고 하는 메시지예요. Here and now. 지금 여기가 영원으로 가는 길이에요. 이게 야곱의 사다리의 사건의 메시지 핵심입니다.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이시지만 이 땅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에요. 하늘부터 땅으로 내려오셔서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늘의 것을 열어 보여주신 분입니다. 척박한 이 땅, 이 세상에 오셔서 하늘나라의 삶을 가르쳐 주셨어요. 말하자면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그것은 예수님이 바로 하늘과 땅을 연결해 주는 야곱의 사다리란 같은 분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그 사다리를 타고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시는 인격체라는 뜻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야곱의 사다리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 세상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저 하늘에서 거룩한 보좌에 앉아서 세상을 통치하는 분이 아니라 친히 사다리를 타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분입니다. 거룩하고 흠없는 천국에 고고하게 머물러 앉아있는 분이 아니라 죄 많고 흠 많은 이 세상에 기꺼이 뛰어드신 인카네이션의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기독교 신앙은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신앙이 아닙니다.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는 신앙이에요. 기독교 신앙은 이 땅을 거부하고 저 천국만을 사모하는 신앙이 아니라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꿔가는 신앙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미래의 저기만을 지향하는 신앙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구원을 지향하는 신앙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하늘에 계신 주님만을 바라보는 믿는 신앙이 아니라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를 믿는 신앙입니다. 나사렛 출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란 사실도 크고 놀라운 일이지만, 그런데 그보다 더 크고 중요한 놀라운 것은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나사렛 출신 요셉의 아들이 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메시아를 보는 것보다 더 큰 일을 보는 거예요. 더 위대한 일을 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영광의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는 것도 큰 일이지만 예수님이 고난받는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는 것이 더 큰 일이다. 메시아가 오셔서 세상의 모든 죄악을 심판하겠다는 약속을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죄 없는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세상의 죄를 무력하게 했다는 것을 믿는 것은 더 큰 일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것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복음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더 중요한, 더 큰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묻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우리가 경험하는 삶, 여러분들 일상은 괜찮습니까?
나와 우리 가족만 이 세상 잘 적응하고 잘 생존하면 그만입니까? 진짜 그렇습니까? 여러분 크리스찬 맞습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얼마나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지 몰라요. 전쟁, 테러, 살인, 폭력, 쾌락, 중독, 고독, 욕망의 질주, 극단적 개인주의, 이기주의가 넘치고 생태계는 파괴됐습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극단적 이기적 인간들이 돈과 힘을 가지고 세상을 마음대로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코로나의 경고를 무시하고 다 욕망의 질주를 계속하려고 하는 이 세상의 풍조, 그냥 따라가면 되겠습니까? 나만 살아남으면 됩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 맞습니까? 우린 정말 새로운 질서가 다스리는 세상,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지배하는 세상을 갈망합니까? 여러분, 우리 시대 타락한 종교가 얼마나 우리 인간의 신앙을, 인간을 변질시켰습니까? 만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나날처럼 하나님의 다스리는 새로운 세상을 사모하고 무화과 나무 아래에 나아가 기도할 줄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 걸음 더 나가서 그보다 더 큰 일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단번에 뒤엎으셔서 새롭게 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울고 웃고 아파하시다 끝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세상을 새롭게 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신앙이에요. 그럼 우리 뭘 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처럼 살아야 돼요. 이 세상의 문제가 하나님의 전능한 힘으로 단번에 해결되기를 바랄 것이 아니라 끝없이 낮은 자의 자리로 내려가서 끝내는 내가 십자가에 십자가를 지르는 길, 내가 죽는 길을 선택하는 거죠. 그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각자의 선 삶의 차례에 따라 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찾아야 돼요. 다만 우리는 크고 강한 힘으로 단번에 세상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조용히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서 모욕을 당하고 십자가를 지는 길, 그 길이 세상을 새롭게 하는 길이라고 믿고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예수쟁이에요. 그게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이에요.
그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여기 있는 모든 나다나엘에게 주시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따라서 바라기는 우리 모두 참된 나다나엘로 살아서 이보다 더 큰 일을 목격하고 그 은혜와 깨달음 안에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이 아침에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무화과나무 아래 있던 나다나엘의 열망을 보시고 새로운 삶을 꿈꾸는 메시아를 기다렸던 그의 모습을 보시고 그를 찾아가신 하나님, 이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약속하신 주님의 모습을 기억하며 우리도 주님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이 땅을 살아서 주님을 만나고 더 그보다 더 위대하고 큰 놀라운 영광을 맛보고 바라보는 생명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깨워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우리를 감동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